유튜브 구독하기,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 파투 유튜브 채널 꼭 구독해주시고요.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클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로 봐주시는 분들 유튜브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오늘 좀 짧게만 할게요. 자, 오늘은 파투가 좋아하는 교촌 레드콤보, 웨지 감자, 불닭볶음면 플러스 치즈, 치킨무, 샐러드, 콜라, 얼음, 후레이크, Muk-bang 스타트. 이 세상의 모든 음식을 감사하며 잘 먹겠습니다. 고노 스베드로 축구시간에 칸샤 고비디 이타다키마. Today food is chicken and 불닭볶음면. Thank you very much. Good eat. Thank you. 좋았어요. 자, 바로 Muk-bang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약, 어, 메뉴를 설명해드리자면요. 메뉴는, 어, 왼쪽 상단에 불닭볶음면 플러스 치즈, 웨지 감자 샐러드, 그 다음에 교촌 레드콤보고요. 가격은 교촌에서 시킨 거는 만 팔천 원, 삼천 원, 이천 원이고요. 불닭볶음면은 한 이천 원 정도 치즈랑 같이 시켜, 같이 했으니까. 네. 자, 콜라 따르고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Oh, yes. Wow. 에, 이. That's good. 음, 저도 흘린다고요? 에이, 안 흘려요. 예. 괜찮아요. 자, 자, 그러면, 자, 왜, 어, 야, 그, 잠깐만. 어, 형님들. 저 분명히 비닐장 가져왔거든요? 어, 아, 여기 있다. 이 비닐장, 아, 이거, 이거 그냥 봉지잖아. 또 떨어졌어요? 아까요? 아까 떨어졌어요? 어디요? 아니, 십이 초만 해주세요. 십이 초. 십이 초 안에 비닐장을 못 가져오면 시청자 저렇게. 시작. 됐어. 좋았어. 가져왔어. 가져왔어. 어, 뭐야? 형들. 다시, 다시. 시작.
오다가 비닐장갑이 찢어졌어요. 자, 잘 먹겠습니다. 먼저 썸네일부터. 하. 하. 자, 치킨은 먼저 다리부터죠. 다리. 다리랑 그 다음에 이거는 불닭볶음면 플러스 치즈. 이거 좀 굳어 보이는데 됐습니다. 자, 썸네일 만들었고, 자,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먹기 전에 추천 퀵 이벤트 시작. 십구 팔칠, 제가 십구 팔칠 육오 사삼 이 일 영 땅하고 추천 그렇게 했을 때 맨 앞에 닉네임 쓰시면 분께 퀵 시작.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땡. 자, 우리 레비님 감사합니다. 아, 김 뿌리라고요? 김을 뿌리자. 헤헤. 팔 잘 걷어주고 됐습니다. 이제 내릴 필요가 없어. 잘 먹겠습니다. 와, 역시 레드콤보. 와, 역시 치킨 중에 제가 제일 교촌 레드콤보를 좋아하잖아요. 그럴만해요. 음. 음. 좀 더 더요? 이, 음, 이만 삼천 원이요. 음. 맛있는데? 음. 맛있는데 왜 그러지? 그쵸? 오늘은 파 대신 샐러드. 교촌 레드콤보요. 음. 음. 여기 메뉴 써있어요. 음. 블루베리 맛이요. 음. 삼천 원이요, 샐러드. 웨지 감자는 이천 원이고요. 음. 공포와서 와라.
음. 역시 불닭, 아, 뭐야, 뭐야, 교촌 레드콤보 good. 다음은 불닭볶음면 플러스 치즈. 음. 너무 맛있어. 저 생일 구월 십오일이야. 십육일이 아니라. 왜냐, 나 너무 케첩을 많이 찍어 먹었는데. 레드콤보는 뻑뻑성 없어요. 왜냐하면 다리랑 날개랑 복만 와가지고 뻑뻑성 없어요. 음. 와. 와. 와, 이 썰는 것도 대박이야. 음. 이천 원이야. 어. 보시면서 추천하면서 눌러주시고요. 페이스북 하시는 형님들은 페이스북 검색창에 김파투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 많이 걸어주세요. 음. 김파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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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날개를 제일 좋아하는데 여기 날개도 많아서 좋아해요. 게스트 방송은 저는 토요일, 이게 토요일에 주로 많이 해요. 음, 이모티콘 두 배 너무 하지 마요. 예, 근데 원래 <clears throat> 교촌은 전체적으로 양이 적은 편이라서. 한 달에 얼마 받냐고? 한 달에 얼마 받는지 나도 몰라. 응. 수입, 수입에 대한 질문은 안 받습니다. 샐러드는 블루베리랑 오렌지가 있는데요. 블루베리가 제일 맛있어요.
저 봤어요? 음, 떡처럼 돼 보이는 거지. 아, 하나도 안 젖었어, 진짜로. 진짜예요. 네. 진짜 맛있어요. 아니, 안 식었어요. 응. 아주 따뜻해요. 음. 우후. 매운 거를 잘 먹는 편이 아닌데, 요즘에 많이 먹게 돼, 많이 먹어가지고, 많이 먹으니까 적응이 된 것 같아요. 음. 아, 이거 맛있다, 진짜. 음. 아, 진짜요? 피씨방 가면요, 저는 피파랑 롤. 음료수요? <laughs> 예. 음료수만 고급, 고급스럽게 놓은 거죠. 여자친구 없어요. 뒤에 적어요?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저희 반에서 팝송, 팝송 대회 했는데, 반끼리 막 나가는 거 있잖아요. 음, 학교 전체에 팝송 대회 했는데 저희 반은, 저희 반도 팝송 대회 나갔단 말이에요. 근데 그 팝송 대회에서 제, 제가 여장해가지고, 왜 저희 반 여자애들이 제 플랜카드 받는 거예요. 레드콤보요? 만 팔천 원이요. 음. 아니요, 부전사입니다. 주먹구라뇨. 음, 말이 좀 심한데? 음. 와.
감자 개맛있게, 감자 개맛있게 먹어달라고? 바삭바삭한 감자가 있어야 돼. 바삭바삭한 감자가 없어. 어, 이거 바삭바삭하겠다. 뭐 바삭바삭한 필인데 이거? 나 몰라, 몰라, 몰라. 어쨌든 맛있어요. 음. 자, 못 먹은 거는 내일 아침 제 배로 갑니다. 음. 럭키투데이 팽가 고맙습니다. 근데 치킨은 식어도 맛있어요. 그쵸? 전 저녁을 방송에서 먹는 거죠. 음. 네. 치즈 매우면, 넣으면 좀 덜 맵죠. 음. 샐러드도 맛있어요. 농현님 어서오세요. 이거 모니터야? 이십오, 이십육? 두 개 쓰거든, 전, 저, 듀얼 모니터로. 음. 그래서 뭐 불닭 좋아. 요즘에 불닭 꽂혔어요. 예. 맛있어가지고. 위 안 커요, 저. 음. 잘생겼다고요? 감사합니다. 페이스북 꼭, 콕 찌르게 되냐고요? 하세요, 왜. 그런 걸 왜 물어보고 가세요? 치즈가, 여기 치즈가 왜 다 모여있는데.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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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나 할 거예요. 와. 야, 감자, 맛있다, 근데. 이거, 매워요. 음.
그것도 큰 편이죠. 이십오 센티미터면. 돈 별로 없어요. 내 Muk-bang 하는 거는 방송을 통한 수입으로 음, 합니다. 근데 맞아요. 저희 방송은 좀 어린 분들이 많아요. 뭐 저도 어리지만 저보다 어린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요. 내가 말이 아니라 한 개 고맙습니다. 오미. 자, 고맙습니다. 근데 음, 저보다 어린 막 중학교 일, 이 학년, 막 그래서 초등학생 애들 그런, 그런 분들도 많아요. 방송도 하고 돈도 벌고 일석이조. 아프리카티비가 원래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돈을 버는 그런 거니까, 예. 네, 결코 쉽지는 않죠. 네. 어렵고, 예. 늦게까지 방송하면 안 졸려요 그러시는데 그런 것도 있죠. 예, 방송 하다 보면 피곤해도 방송을 쉬면 안 되니까. 네. 저는 안, 저는 안 쉬거든요. 그러므로 추천하고 지그재그 좀 해주세요. 어. 굉장히 감사합니다. 저는 첫 방송 때 백 명이 왔었어요. 예. 운이 좋았죠, 저는. 네. 레드콤보 만 팔천 원이요. 진짜요? 통일이요? 통일 모르겠어요. 자꾸 그 뭐야 김정은이 뭐라 뭐라 하니까 막 도발하고 막, 응? 심심하면 어그로 끌고 그러니까 김정은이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Muk-bang 바로 끌 거냐고요? 아니요, 저 Muk-bang 끝나고 다른 것도 많이 해요. 예, 뭐 컨텐츠도 하긴 하는데, 예, 요즘에는 웃겨라, 파투를 웃겨라도 하고 싶은데 전화데이트 기간이 다 끝났어요. 아니에요. 기분 나쁘게 매운 거는 그 내내 쇼킹한 치킨이라고 그거 진짜 너무 맛없게 맵고 짜증나게 매워요. 어휴, 예, 예, 나이스. 음. 어, 나이스. 음. 왜 이렇게 말을 못하냐고? 어, 말이 어눌하다고요? 그래요? 혀가 짧아서 그런가? 아니면 제가 좀 말을 빨리 하려고 해가지고 말이, 이게 말이 꼬이는 거예요. 말을 많이 해야 되니까. 네. 학교요? 저 여덟 시 사십 분까지 학교 교실 딱 들어가면, 들어가야 지각 아니에요. 그래서 집에서 한 이십 분에 나가면, 네, 돼요. 팬클럽 가입은 별풍선 한 개 이상 쏘시면 자동으로 가입됩니다. 음. 축구요? 좋아해요. 음. 운동을 다 좋아해서. 저도 경기도 살아요. 음. 경기도 부천 삽니다. 살이요? 이거 찐 거예요. 음. 매니저들은 몇 살이냐 그러시는데, 매니저 형님들, 누님들 많아요. 음. 성인분들. 악력? 솔직히 십삼은 거짓말이지. 음. 중학교 일 학년 때는 십삼 나오긴 했는데 요즘엔 십삼 안 나와. 요즘은 악력 한 이십삼? 음. Muk-bang 아닙니다. 음. 음. 왼손이 이제 십구인가? 음. 푸디 형 어서와. 음. 푸디 형 잘 튕기나? 음.
그리고 급식실, 급식실 당연히 있죠. 아, 근데 초등학교, 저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사 학년 때는 평택에서 초등학교 다녔었는데, 그때는 급식실이 아니고 교실에서, 교실에서 먹었는데, 교실에서. 교실에서 급식차 끌고 와가지고 먹었는데. 그냥 먹자, 다. 음, 없어, 없어. 음. 음, 알아요, 알아요. 음. 내일, 음, 애들이랑 시험 끝나고 거기 갈까 생각 중이에요. 음. 트윈님, 음. 불닭은 다 먹었습니다. 맞아. 잘 나가나 못, 마, 못 나가나가 어딨어. 잘 나가는지 못 나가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그리고, 응? 그럼 기준이 뭐예요, 기준이? 음. 에이. 설마 어른 돼서도 비제이만 할 거냐 그러시는데, 에이. 에이, 당연히 해야죠. 음. 당연히 해야지. 음. 왜요? 왜? 음. 비제이가 왜? 비제이가 형님들 왜요? 비제이가 얼마나 힘들고 자랑스럽고 그런 직업인데. 음. 꿈이요? 저 AfreecaTV 방송대상에서 상 한번 받는 게 꿈인데. 되게 큰 꿈이에요, 이거. 네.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만 받을 수 있는 건데, 저거 진짜로. 어려워요, AfreecaTV 방송대상에서 상 받는 거. 어. 니나 하라고요? 못하니까 꿈이지. 음.
음식만 먹는 게 아니라 욕도 같이 먹는다고? 리얼 팩트 반박 불가인데? 방송 재밌죠. 예. 방송 진짜 재밌어요. 네. 방송의 중요성을 따, 어, 말씀드리자면, 방송을 제가 시작할 시간에 방송을 하지 않으면 할 게 없어요. 게임도 다 재미가 없고, 예. 그 시간대는 이제 제 머릿속에 다 기억하는 거죠. 아, 이 시간대는 게임을 할 때가 아니라 오미자를 할 때구나. 머릿속에 다 기-, 이게 다 맨날 이거 하던 거니까 딱, 딱 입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 되지. 음. 레드콤보야? 불닭보단 안 매운데 같이 먹으니까, 같이 먹으니까 매워요. 아. 아. 아, 음. 아. 아, 트름 뭐. 어. 근데, 음. 저를 왜 들어가? 배, 베드로스님. 무슨 말하는 거야? 나 아직 오미자 더 해야 돼. 음. 날개요. 음. 날개요. 음. 비제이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바, AfreecaTV 방송만 한다고 해서 아프리카티비만 하는 게 아니라 또, 뭐, 방송을 하면서 유튜브도 같이 할 수도 있는 거고, 어, 뭐 이것저것 뭐 사업 같은 것도 할 수 있는 거고, 네, 그쵸? 저도 그래서 지금 유튜브도 같이 하고 있고, 네. 안 그렇습니까? 아프리카 부도나면 어떡하냐고요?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마세요. 예? 추천 한번 눌러주세요. 음, 추천하고 지그재그 한 번씩 해주세요, 형님들. 음. <coughs> 잠깐만. <coughs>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